자, 그 다음에 생활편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자, 공부 어디서 하셨나요?
처음에는 집에서 하려고 해봤었고요. 왜냐면은 제가 집안일도 해야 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이랑 놀아주다가 아침 식사 애들 먹이고 아기들을 어린이집에 보내고 난 시점이 9시 반이거든요. 그때부터 저는 이동하는 시간이 또 낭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3시 반에 애들이 돌아오는데 그때까지 계속 집에서 청소하고 설거지 하면서 또 계속해서 짬짬이 공부를 하는 그런 걸 했었다가 결국은 독서실을 잡았어요. <laughs> 아무래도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차라리 이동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자는 관점으로 접근을 했죠.
그럼 9시 반부터 3시 반까지 독서실에 계시고 다시 와서 애들,
네. 그쵸. 9시 반에 애들 보내놓고 뭐 집안일 할 수 있는 건 해놓고 적어도 오전 중에는 독서실로 출발해서 걸어가면서 계속 그 법규 서브 암기하고 독서실 도착하면은 딱 짧게 딱 공부하고 다시 또 시간 맞춰서 법규 암기하면서 집으로 돌아오고 애들이랑 놀아주다가 저녁에 우리 아내님 퇴근하시면은 하이파이브 탁 터치하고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또 출근하러 갑니다. 이렇게 또 애들 안아주고 또 아까 그 독서실 가서 또 공부하고.
약간 전업 주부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루를 어떻게 사용하셨는지와 일주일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하루 일과는 아까
몇 시까지 했어요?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한 6시, 7시쯤 오셔서 하이파이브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
사실 네, 조금 더 일찍 교체를 하긴 했었어요. 저희 아내님 직장이 좋아가지고. 어쨌든 간에 더 일찍 교체를 하고 저는 공부를 하러 가서 처음에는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끝내는 시점을 많이 해봤었는데 저에게는 정말 순수하게 저에게 12시가 넘어가면 효율성이 매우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12시에 잘 수 있도록 공부 시간을 조절했어요. 그러니까 공부는 사실 더 일찍 끝냈던 거죠. 막 11시 반, 11시쯤 끝내가지고 집에 와서 12시에는 내가 잘 수 있도록 다음날은 7시에 일어나서 하고, 그거를 주말에는 유튜브에 찾다 보니까 막 새벽에 기상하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해봤는데 저한테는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평일이랑 스케줄을 동일하게 맞춰가지고 12시에 자고 7시에 일어나서 공부하는, 주말에는 저희 아내님이 조금 더 육아에 훨씬 더 많이 시간을 쏟아주시고 감사하게도.
그러면은 그 스트레스 안 받았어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은 전업으로 미친 듯이 하는데 나는 이 애기들 보고 집안에 막 설거지하면서 짜증 막 그러진 않았어요?
맞아요. 네. 네. 거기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었어요. 사실은 전업 수험생들이 너무 부러웠죠. 야, 나도 진짜 공부에 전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하루 아침에 눈 떴으면 공부하고 끝날 때까지 그냥 공부만 생각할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질 못했죠. 근데 뭐 어쩌겠어요. 그렇다고 내 걸 바꿀 순 없으니까 거기에 스트레스 받아봤자 나만 손해니까 있는 시간에 최선을 다하고, 대신 내가 시간이 부족하니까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스스로를 계속 압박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공부를 하다가 사실 중간에 쉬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쉬는 시간에 막 유튜브를 보고 보다 보면 한 10분, 20분 금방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그래요?
아유, 10분, 20분이면 짧죠.
거기에 스스로를 막 자책하고 야, 너 시간 이렇게도 없는데 너 20분이나 낭비한 거야.
쓰레기 같은 자식. 붙을 생각이 없는 자식이구나.
그래서 언젠가는 중간에는 그 차단 앱을 깔았었어요. 유튜브 못 보게끔.
차단 앱 항상 해제하지 않아요?
아, 해제 못하게끔 <laughs> 하고 뭐 하여튼 그런 온갖 방법들을 써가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주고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한 거예요?
하루에 제가 10품달을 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루 순 공부 시간 목표량 8시간이었었어요. 뭐 순공 8시간이니까 실제 공부 시간은 뭐 10시쯤? 10시간쯤 되지 않았을까 싶지만 어쨌든 순공 목표량은 8시였고 8시간을 대부분은 채울 수 있었고 못 채운 날도 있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평가는 사실 1년 3개월 공부하고 하루 8시간 정도밖에 공부를 안 했지만 꽤 고득점이 나왔잖아요. 공부 시간이 조금 더 적었어도 괜찮았을까요?
저는 한참 부족했다고 생각했어요. 제 공부 시간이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할 깜냥이 안 될 정도로 공부 시간이 적었다고 생각해요.
더 적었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왜 질문하냐면은 더 공부 시간이 적은 환경에 계신 분들, 내가 6시간 해야 되는 사람인데 8시간 하면서도 저렇게 고득점이 나왔으니 난 6시간이면 문 닫고 들어가겠다.
아, 그래요? 네네네. 네네.
근데 6시간 정도 주어졌다면은 어땠을 것 같아요? 점수 여유가 많았으니까.
근데 그거는 <laughs> 결과론적인 거고 그 시점에선 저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부를 되게 차근차근 하지를 못했었어요. 저도 시간만 있으면 양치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계속 뭔가 띄엄띄엄 공부를 했었고 계속 리스크를 짊어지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계속해서 불안했었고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8시간도 확보되지 못하는 상황이었으면 전략을 좀 다르게 짰었을 것 같아요. 1차만 공부한다던가 하는, 그리고 애초에 생동차를 노리는 게 아니라 2년차, 3년차를 노리는 방법으로 애초에 전략 계획 자체를 조금 많이 바꿨을 것 같아요. 8시간이 정말로 터무니없이 부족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자, 뭐 운동 같은 건 안 하셨나요? 체력적인 관리?
일단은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초기에는 했었었는데 그때도 했었어요. 그 세트 간 휴식 시간에 서브 외우면서, 그래서 막 법규 서브를 외우면서 막 벤치를 하고 그랬었었는데 <laughs> 그렇게 했었었는데 그게 <laughs> 근데 그럼 뭐예요?
아, 진짜. 애지간하다 진짜. <laughs>
벤치하고 한 1분 쉬잖아요. 쉬는 시간 지켜야 되는 게 또 이게 중량 운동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네. 아, 여튼 예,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중간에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고 했었거든요.
아, 참.
그래서 열면은 아, 만세하고 하다가 또 닫으면 또 집에서 인터넷 강의 들으면서 팔굽혀펴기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공부할 시간도 부족한데 헬스장에서 시간 쓰는 거에 대한 고민은 안 해봤어요?
네. 공부하면서 운동이 나왔잖아요. 아니 그냥 왜냐면 운동이 꼭 필요해서 그래요. 제가 코로나 시기로 헬스장이 문이 닫았었을 때 운동을 좀 쉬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나약해져요. 정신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집중력이 떨어지고, 원래는 애들을 보내놓고 탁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뭔가 약간 이런 과정이 생긴다는 거죠. 내가 체력적으로 튼튼하지 않으니까 정신력이 좀 튼튼해지지 않는 느낌? 그래서 운동은 그렇게 불규칙적이지만 꾸준히 하려고 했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면 시간 어느 정도 되셨어요?
7시간, 12시부터 7시까지 그냥 잘 잤습니다. 잠은 좀 잘 자는 편이에요.
아, 그거는 엄청난 축복이죠.
그쵸, 축복이죠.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지만 잠은 잘 잔다.
아, 맞아요.
<laughs> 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분명히 많이 받으셨을 텐데 어떤 해소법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은 저는 안평가사님이 합격 수기를 올리는 날이 저한테 되게 정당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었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봤죠. 나 스스로를 속이면서 야, 이거는 공부야, 공부의 일환이야 하면서 합격수기를 좀 반복적으로 보고 그렇게 했었었고, 저는 사실 영화 보는 거 좀 좋아했었거든요. 영화가 진짜 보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에서 영화 뭐 결말 포함 하면은 딱 한 20분짜리 나온단 말이에요. 그 2배속으로 10분이면 보니까 그렇게 영화 한 편 보고 아, 즐거웠다 하고 또 공부를 한다던가, 이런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들을 좀 계속해서 마련했던 것 같고요. 아, 또 이 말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지식이라는 게 안평가사님은 아시겠지만 내가 공부하면서 들어가는 지식보다 사실은 내가 설명하면서 내게 되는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속이는 쉬는 시간에 단톡방에서 사람들이 질문하는 게 있으면은 거기에 답을 해주면서 야, 이건 공부하는 시간이야 이러면서 나를 속이면서 좀 쉬는 시간을 가졌었었죠. 질문을 답해주면서.
그러니까 뭐 막 좀 거하게 뭘 한 거는 별로 없고 그냥 이렇게 잠깐 뭐 유튜브 보고 잠깐 뭐 카톡 답변하고 그런 적 없었어요?
네. 네네네.
무너진 날.
있죠. 외부 요인으로 무너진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린이집이 폐쇄됐어. 코로나 때문에. 애는 봐야죠. 애가 있는데 내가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녁 때까지 그냥 애들을 보고 아내님 오실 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날은 한 두세 시간 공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터무니없이 적은 공부 시간이었었어요.
와. 와, 막 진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겠다.
네. 맞아요. 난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붙어야 되는 사람인데 이거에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
네네. 네네. 중간중간에 불규칙적으로 찾아오니까, 규칙적으로 찾아오면 내가 또 조율을 해볼 텐데, 코로나고 또 심해지면은 유치원 다니는 선생님의 지인이 예를 들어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면 이게 폐쇄란 말이에요. 애들 데리고 또 코로나 검사하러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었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에 스트레스 받아봤자 나만 손해니까 그러려니. 아, 내가 20대 때 공부했어서 했는데 20대 때 공부하는 나의 잘못이겠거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덕분에 그런 시간 제한 때문에 되게 공부 방법에 대해서 엄청난 내공을 갖게 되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외부 요인 외에는 그럼 슬럼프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치였죠.
개인적으로는?
이건 또 안문희 평가사님의 말인데 생동차에게는 슬럼프가 사치인 것 같아요. 그렇게 빠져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아, 나 공부하기 힘들다 하면 일단 생동차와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거기서 어떻게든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본인의 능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슬럼프는 공부로 해결하는 거지 다른 걸로 해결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저는 좀 그래요. 이렇게 너무 하기 싫어도 그 잠깐만 조금 버텨주면 집중하는 그 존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면 또 이렇게 금방 또 잊혀져서 하는 것 같고.
제가 나름 그러니까 공부하기 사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때마다 몇 가지의 방법들이 있었었는데 <laughs> 그중 하나가 전효진 변호사님 합격수기를 봤었었고요. 되게 여러 번 봤었어요. 그거 꼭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했던 게 카페에서 공부를 했었었고, 카페 그 노랫소리 하면서 들으면서 좀 공부를 하면은 조금
덜 한번 환기가 되죠.
덜 스트레스 받고, 그것도 카페도 계속 바꿨어요. 독서실도 공부가 잘 안 된다? 그럼 또 위치를 바꾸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을 좀 다양하게 하면서
집중력을 유지를 했군요.
하려고 노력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이제 가끔, 저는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 전화 상담할 수 있잖아요. 전화하시면은 저 공부가 너무 안 돼요. 생동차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저도 한마디 합니다. 생각보다 별로 붙고 싶진 않은가 봐요.
<laughs>
말은 이렇게 하지만 당신의 속마음은 그렇게까지 붙고 싶진 않나 봐요. 그렇습니다. 엄청 절실했나 봐요.
맞아요. 그리고 이 절실함을 사실 저희는 절실함 이 세 가지 글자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걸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은 상상도 하지 못한 영역인 것 같기도 해요.
진짜 그쵸. 이거는 그 어떤 뭐 인생의 밑바닥, 거기서 오는 그 감정들, 그런 것들을 다 겪고 나서 진짜 절실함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극단적으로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우리 합격자 수는 절실함 순서로 붙는다고. 그러니까 뭐 머리나 이런 거는 사실 양치기로도 합격은 되니까 이건 두 번째고, 그 절실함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러니까 육아휴직을 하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야 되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었으니까 아이들에 대한 이런 죄책감들, 우리 아내님도 남편이 육아휴직했으니까 열심히 애만 볼 줄 알았는데 또 어디서 바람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공부하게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내가 이걸 단기간에 합격하지 못하면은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 되어버린, 나의 사랑하는 이 사람들이 엄청난 희생을 한 이 시간이 내가 그냥 사실 시험을 포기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잖아요. 그러지 않았었으면 하는. 그리고 내가 지금 그냥 이렇게 살면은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들어가서 아빠 직업을 쓸 때 뭐 회사원 쓸 텐데 이제 뭔가 다른 직업으로 써줄 수 있는 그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계속 버텼죠 뭐.
오, 이거 대학생들이 이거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이런 무게감과 이런 절실함을 가진 사람과 상대해야 된다는 게 진짜 무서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분들은 시간이 있잖아요, 대신. 그리고 사실 그건 모를 것 같기도 해요. 본인들이 가진 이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저도 20대 때 잘 몰랐었으니까.
그리고 평가사님 인강으로 하셨잖아요. 근데 인강으로 하는 사람들이 또 기본적인 공포감이 있단 말이에요. 뭔지 아시나요? 그러니까 나 뭐 스터디 꼭 가야 된대. 나 혼자 동떨어져서 공부하고 있는 느낌. 뭐 개별 스터디를 또 해야 된대. 사람들끼리 정보를 주고받아야 된대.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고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네네네. 근데 저는 사실 원래 수능 공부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인강이 더 편했던 타입이어가지고 애초에 별 걱정 안 했어요. 저는 오히려 실강의 최대 단점이 1배속이라는 것 같아요. 강사님은 2배속, 3배속으로 설명을 안 해주고 늘 1배속으로밖에 설명을 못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답답해서 견디지? 그래서 저는 원래부터 좀 빨리 봤었어요. 그래서 수능 때도 2배속으로 공부를 했고, 쉬는 시간에 보는 유튜브도 다 2배속으로 보고, 강의도 기본 강의도 그냥 2배속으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이상도 기능이 제공되더라고요. 최대 4배속이었어요. 그래서 야, 4배속을 찍어보자 이런 식으로 0. 몇 배속씩 계속 늘려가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3배속으로 들어봤는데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근데 2배속에 익숙해지고 2.2배속, 2.5배속, 2.8배속 익숙해지니까 이제 3배속이 들리고 조금 더, 조금 더 해서 3.2, 3.5 해서 야, 이거 좀 힘들다. <laughs> 그래서 한 3배속, 3.5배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강의를 들었었고, 이게 사실은 시간 절약이잖아요.
그럼 그거는요?
네. 시험 감각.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 제 1, 2, 3 <laughs> 전략에서 3이 사실 저도 걱정이었어요. 이건 사실 시험 감각이고, 저는 그 시험장의 분위기를 맛볼래야 맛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한계는 제가 인지를 하면서 공부했고, 그게 시험 전날까지도 사실은 좀 공포였었어요. 왜냐하면은 제 딴에는 좀 통제를 하고 시험을 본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십 명의 사람들이 사각사각 사각사각 하는 분위기에서는 시험장이 처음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충분히 불안할 수 있고, 하지만 뭐 불안하다고 어쩌겠습니까? 저는 선택지가 없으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된다고 얘기하진 않았어요. 인강으로는 어렵다.
일단 제가 그 전까지 인강으로서 충분히 좋은 성과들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렸고요. 그리고 시험 감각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은 인지를 해서 여러 번 여쭤봤었어요. 그 랜데이 조교님한테도 아니요, 그 전이셨던 분. 네, 그래서 그 주말마다 마지막 한 3기, 4기만이라도 주말마다 올라가가지고 서울에서 볼까요? 이런 했었었는데 그분이 되게 부정적이시더라고요. 그 체력 소모에 그냥 공부하고 사실 별거 아니라고 해줬는데 그 말이 되게 힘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내 입장에서 변한 게 하나도 없지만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게 온라인만 하고도 합격한 사람들 주변에 많고, 사실 그 감각이란 게 시험장의 분위기란 게 사실 별거 아니라고.
오.
그래서 위로가 됐어요.
오, 우리 지금도 해주고 계세요. 그런 얘기를 해주셨구나. 몰랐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평가사님 생활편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 그냥 좀 재밌는 에피소드들 위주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